농촌의 일상을 체험하고 수확한 농산물도 함께 먹어보며 힐링하는 농촌 체험관광. 농협 네트웍스는 농가소득 5천만 원 달성을 위해 농업인과 함께합니다. 농업인과 소비자의 또 다른 만남. 우리 모두의 농촌 체험관광. 검색창에 고팜을 치면 만날 수 있습니다.
자기야! 우리 이유식 재료 사야 된다.
알았어.
어? 어디가?
슈퍼.
거길 왜 가? 진이야?
네.
롯데슈퍼에서 소고기 담아줘.
구매 이력이 있는 유기농 소고기를 담았습니다.
이게 이런 것도 돼? 아보카도랑 당근도.
아, 내가 담아놨지. 진이야, 주문해줘.
말로 주문하고 눈으로 확인하는 기가지니. 육아로 바쁜 부부에게 오늘의 기술 KT.
롯데슈퍼 당일 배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24입니다. 강원 산불이 일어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산불로 주택과 농기계 등을 잃은 피해 농가들은 아직까지 산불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형국입니다.
네, 그럼에도 상당수 농가들은 올해 농사를 준비하며 재기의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산불 피해가 막대한 것은 사실이나 그렇다고 올해 농사를 포기할 수는 없는 것 아니냐며 희망을 잃지 않는 모습입니다. 강창호 기자가 산불 피해 농가들을 만나봤습니다.
강원 산불로 농기계를 잃어 실의에 빠졌던 강원 속초시의 농민이 새로운 농기계로 논을 갈고 있습니다. 지역의 한 업체가 트랙터를 무료로 빌려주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산불로 입은 피해도 피해지만 올 한 해 농사를 어떻게 지어야 하나 앞날이 막막했던 농민은 트랙터를 무상 대여해 모내기를 준비하며 한가닥 희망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이런 농기계를 지금 빌려줘서 지금 차질 없게끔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좀 만족스럽고요.
속초시의 민간 농기계 임대업체는 산불 피해 농민들을 위해 농기계 24대를 정부 보상 전까지 무상 임대해주고 있습니다. 또 속초시 농업기술센터도 트랙터 및 관리기 등 8대의 농기계를 피해 농민들에게 지원 중입니다.
트랙터 이항기 콤바인 전 부분에 대해서 기간을 정해드리지 않고 저희가 임대를 좀 해드리는 걸로 일단 그렇게 좀 방향을 잡았습니다.
강원 산불 피해 농민들은 화마의 아픔 속에서도 올해 농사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고성 원암리의 한 육묘장에서는 피해 농민들을 위한 육묘 준비가 한창입니다. 산불 피해 농민들은 모내기를 준비하며 다시 재기하겠다는 희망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도와주시고 하니까 뭐 아마 그게 큰 힘이 될 거예요. 물론 그게 큰 힘이 돼서 뭐 일도 서겠지요 또. 예.
이 육묘장은 강원 산불 피해 농가들을 위해 고성군 토성농협의 의뢰를 받아 육묘 3만 5천 상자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육묘는 고성군 내 산불 피해를 입은 농가 43곳에 무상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한 100여 농가가 지금 육묘장이 다 그 불에 탔기 때문에 그 육묘장을 위탁해서 3만 한 5천 상자 정도 공급해가지고 육묘를 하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영농에 정상적으로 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산불 피해 농가들의 아픔을 위로하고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전국 각지에서 온 자원봉사자들도 피해 농민들이 제때 모내기를 할 수 있도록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창 원래 농사하시는 분들은 바쁜 철인데 지금 화재 피해로 농사 제대로 못 하실 텐데 제가 이렇게 와서 조금이라도 도움 드릴 수 있다는 게 보람찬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산불 피해를 입은 많은 농민들은 농기계 무상임대 등의 지원 정책은 임시 방편에 불과하다며 불만을 토로합니다. 농기계를 대여해서 쓰는 건 한계가 있는데 농기계 피해에 대한 보상은 아직까지 감감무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집을 잃어 아직까지 학교 체육관이나 수련원 등 임시 대피소에서 거주하는 고령의 피해 농민들은 논이나 밭으로 이동하기 어렵다며 대책 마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루빨리 컨테이너 하우스 등의 주거시설을 원 거주지 근처에 마련해달라고 말하지만 정부의 행정 처리가 계속해서 늦어지고 있는 겁니다. 강원 산불 피해 농민들에게 좀 더 희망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관계 당국의 실효성 있는 지원이 시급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네, 앞선 리포트에서 강원 산불의 아픔을 딛고 피해 복구는 물론 한 해 농사를 준비하느라 안간힘을 쏟고 있는 농가들 만나보셨습니다. 당정청도 피해 농민들을 돕기 위해 강원 산불 피해 복구비를 1,853억 원으로 결정하고 범정부 차원에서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하영 기자입니다.
정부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청와대는 최근 국회에서 당정협의를 갖고 강원도 산불 피해 종합복구계획의 주요 사항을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피해 지역인 강원도 고성과 속초, 강릉과 동해, 인제 등에 총 복구비 1,853억 원을 투입해 신속한 복구와 주민 지원에 총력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인명피해와 주택 파손 그리고 농업계 피해 등 사유시설에 245억 원을, 또 산림과 문화관광, 군사시설 등 공공시설에 1,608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시군별로는 고성 664억 원, 동해 445억 원, 강릉 331억 원, 속초 219억 원, 인제 67억 원 순으로 지원하며 강원도에도 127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복구 계획이 주거 안정과 생업 재개에 초점을 두고 있는 만큼 우선적으로 주택 철거비 9억 원을 지원, 피해 주민이 직접 소실된 주택을 철거해야 하는 부담을 덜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재민을 위한 임시 조립주택 설치를 위해 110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임시 조립주택은 이재민 566세대 중 거주를 희망하는 340세대를 대상으로 하며 5월 입주를 목표로 기반시설 구축과 주택 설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머지 이재민에게도 LH 임대주택 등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 본격적인 농사철을 맞이해 농민들의 영농재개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농기계 피해에 대해서도 22억 원을 투입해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각 시군으로 직접 지원하는 복구비 외에 추가로 지원하는 127억 원은 강원도가 현지 실정에 맞게 자체 기준을 마련해 민생 안정 등 꼭 필요한 곳에 쓸 수 있도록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 밖에 산림 회복과 관광 활성화를 위해 광범위한 피해가 발생한 산림복구에 697억 원, 망상 오토캠핑장에 341억 원을 지원하고 속초 예비군 훈련장 등 군사시설에도 99억 원을 지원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여기에 470억 원으로 잠정 집계된 국민성금도 이재민들에게 중복이나 누락되지 않도록 배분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별도로 정부는 최근 국회에 제출한 추가 경정 예산안에 산불 대응을 위한 940억 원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추경 예산은 산불 특수진화대 인력을 확충하고 대형 산불 진화용 헬기 도입, 개인 진화 장비 보강, 산사태 등 2차 피해 예방을 위한 것으로 국회에서 통과되는 즉시 집행될 예정입니다. NBS 뉴스 김아영입니다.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무허가축사 적법화 이행 기간이 오는 9월 27일에 종료됩니다. 앞으로 5달 정도밖에 남지 않은 건데요. 최근 농식품부의 이행 점검 결과 지금까지 적법화를 마친 농가는 전체 20%밖에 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 이렇게 이행 농가가 저조한 건지 이연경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최근 정부 세종청사에서 영상점검회의를 열고 그동안 추진돼온 무허가축사 적법화의 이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그 결과 오는 9월 27일까지 적법화를 이행해야 하는 대상 농가는 총 3만 2천 가구, 그중 적법화를 완료한 농가는 약 20%로 6천 가구에 불과했습니다. 아직 설계도면 작성 등 적법화를 진행 중인 농가는 45.3%, 측량 중인 농가는 24.7%로 나타났고 아예 진행을 하지 않고 있는 농가도 9.8%에 달했습니다. 앞으로 적법화 이행 기간이 5달밖에 남지 않았는데도 실제 적법화를 완료한 농가가 10곳 중 2곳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농식품부는 적법화 이행률이 저조한 것에 대해 소규모 또는 고령 축산 농가들이 비용 부담을 느끼고 있는 데다 이행기한이 연장될 거란 기대 심리가 작용됐기 때문이라고 파악했습니다. 하지만 축산 농가들의 입장은 조금 다릅니다. 무허가 축사의 상당수는 고령의 축산인들로 정부가 제시한 적법화 조치를 취하기 어렵다면서 현재 적법화를 진행 중인 농가들도 이행기간 내에 완료할 수 있을지 미지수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측량과 설계, 개보수 등에는 수천만 원의 비용이 드는 게 현실이라 고령농이나 소규모 축산 농가들은 부채가 늘더라도 적법화에 나서야 할지 아니면 당장 폐업을 해야 할지 갈림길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그 무허가 축사 문제로 우리나라 농업 경제의 마지막 보루나 다름없는 한우 산업의 생존이 너무 어렵습니다. 한우 산업의 근간은 소규모 번식 농가인데 이분들을 무허가 축사가 요구하는 그 수많은 규제를 따를 수 있는 여력이 없어서 한우 산업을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에 따라 농식품부는 관계부처와 지자체, 관계기관 등과 협력해 이행기간이 종료되는 시점까지 무허가 축산 농가의 적법화를 최대한 지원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농식품부는 우선 축산 농가별로 적법화 이행의 진행 상황을 분석해 맞춤형 지원을 펼치고 지자체를 중심으로 지역 단위 협력 체계를 구축해 이행의 걸림돌이 되는 문제를 원스톱으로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역에서 풀기 어려운 사안은 관계부처 합동점검반이 매주 현장을 찾아가 들여다보고 관계부처와 공공기관 태스크포스 회의를 통해 문제 해결을 돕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지원책들이 농가들이 적법화를 이행하는 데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지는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NBS 뉴스 이영경입니다.
농식품부가 최근 벼 농작물 재해보험 판매를 시작했다는 소식 얼마 전 저희 뉴스24에서 보도해드렸습니다. 보험 판매 후 열흘도 지나지 않아 2만 4천여 농가가 가입하는 등 관심이 뜨거운데요. 모내기를 하지 못한 피해를 보장받으려면 이달 10일까지 가입해야 합니다. 보장 내역과 가입 방법, 김인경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전남 고흥군에서 4만 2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벼농사를 짓는 김모 씨는 지난해 60만 원을 내고 벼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이삭이 패고 갑자기 먹노린재가 기승을 부리는 바람에 수확량이 대폭 줄었지만 김 씨는 벼 재해보험 덕분에 보험금 1,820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올해도 정부가 벼 농작물 재해보험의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지난달 22일부터 가입을 받기 시작했는데 벌써부터 농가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판매 시작 후 8일 만에 2만 4천여 농가가 논 4만 5천 헥타르에 대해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판매 기간이 같았던 2년 전과 비교하면 2배 이상 가입이 늘어난 겁니다. 벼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하면 태풍이나 우박, 가뭄이나 집중호우 등 각종 자연재해나 야생동물 화재 등으로 벼 생산량이 감소할 경우, 또 이양을 못하거나 다시 할 경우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가뭄 등으로 모내기를 하지 못한 이양 불능 피해를 보장받으려면 이달 10일까지 반드시 가입해야 합니다. 또 병해충 특약에 가입하면 7가지 병충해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올해는 특히 보장 대상 병충해에 세균성 벼알마름병이 추가돼 혜택의 폭이 더욱 넓어졌습니다. 기존에는 흰잎마름병과 줄무늬 잎마름병, 벼멸구와 도열병, 깨씨무늬병, 먹노린재 등 6가지 병충해만 보장했지만 기후변화로 농가들의 수요가 커지면서 세균성 벼알마름병에 대한 보장도 추가된 겁니다. 올해는 사료용 벼 전용 상품도 판매됩니다. 사료용 벼는 일반 벼와 수확량 측정 방법이 달라 지난해까지는 보험 가입이 되지 않았지만 최근 재배가 늘어남에 따라 올해부터 보험 가입이 가능해졌습니다. 다만 사료용 벼는 자연재해, 야생동물, 화재로 재배 면적의 65% 이상 피해를 입을 경우에만 경작 불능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고 병충해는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농작물 재해보험은 국비와 지방비가 지원돼 농가의 보험료 부담도 적은 편입니다. 정부는 보험료의 50에서 60%를 국비로 지원하고 지자체는 재정 여건에 따라 20에서 30%를 지방비로 추가 지원하는 만큼 농가들은 보험료의 10에서 30%만 부담하면 됩니다.
올해도 4월에 이상기온으로 과수 등의 피해가 좀 심했고 경북 지역, 강원 지역에도 폭설로 또 시설물 등의 피해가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또 여름철 폭염이라든지 태풍 등의 재해가 또 언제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농업인들께서는 꼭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하셔서 안정적으로 영농 활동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입을 원하는 농가는 6월 28일까지 NH농협 손해보험이나 전국의 지역농협을 통해 가입하면 됩니다. 한편 지난해에는 벼 농작물 재해보험에 13만 7천 농가가 가입했고 이 가운데 3만 6천 농가가 1,143억 원의 보험금을 수령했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복잡한 도시에서 지내다가 자연과 마주하면 마음의 위안을 얻게 되고 또 근심 걱정이 모두 사라지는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 그런 이유 때문일까요? 요즘 농촌은 치유의 공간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흙을 밟고 텃밭을 가꾸고 자연과 소통하면서 사람들에게 힐링을 선물하는 치유농업사 송민아 대표를 최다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전북 완주군 원등산 자락에 위치한 6,600여 제곱미터, 약 2,000평 규모의 농장. 귀여운 아기 산양들과 토끼 등 다양한 동물들이 한가로이 쉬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은 쉼터와 다양한 꽃 등을 심어놓은 작은 텃밭이 보입니다. 사람들은 화분을 만들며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랩니다.
장애인이나 치매 어르신이나 학교에서 조금 부적응하는 학생이나 그다음에 스트레스가 많거나 우울증이 많은 도시민들 대상으로요. 동식물과 농촌 경관을 보면서 치유할 수 있는 공간, 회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송민아 대표가 본격적으로 농사일을 시작한 건 23살 때인 2011년도. 부모님의 양돈 농장 옆 작은 텃밭에 복분자 쇠비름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갑작스러운 화재로 열심히 가꾼 텃밭이 모두 전소되자 큰 우울감과 충격에 빠졌던 송민아 대표.
그냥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이게 너무 좌절감과 이제 무기력감이 같이 많이 왔는데 하나하나 식물을 심고 물을 주고 얘네가 꽃이 피고 싱그러움을 느꼈을 때 많이 마음이 편안해지고요. 위로를 준다는 마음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 같은 시간 속에서 송 대표는 다시 식물을 심고 염소나 닭 등 가축을 키우면서 절망 속에서 희망을 되찾았습니다. 부적응 학생들과 장애인, 치매 어르신 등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나 심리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해 치유 농장을 만든 겁니다.
꽃을 봤을 때, 식물을 봤을 때 사람이 거의 90% 정도가 봤을 때 미소를 띈대요. 식물이라는 매개체로만 통해서도 아, 이쁘다. 이렇게 긍정적인 말, 아, 좋다. 아, 행복하다. 이런 말만 나와도 이렇게
치유 농장은 점점 입소문이 나면서 연간 10,000명의 이용객이 다녀갈 뿐만 아니라 2016년에는 완주군 교육청 지정 체험터로 선정, 2017년에는 교육과학기술부의 진로체험기관으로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도시민들이 아, 나 여기에 와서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이렇게 체류를 하고 싶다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마음이 아파가지고 웅크러 있는 사람들이 이 공간에 와서 조금은 마음을 피면서 조금 조금씩 다시 자기를 추스릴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현재 우리나라의 이 같은 치유 농장은 200개가량. 아직 걸음마 수준이지만 위기에 우리 농업과 농촌을 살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송민아 대표는 도시민이 힐링이 필요할 때마다 자연스럽게 농촌으로, 치유 농장으로 발걸음하는 날이 오길 꿈꾸고 있습니다. NBS 뉴스 최다희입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교육부와 농림축산식품부, 농협중앙회가 농산업 분야 우수인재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농업고등학교 학생들에게는 첨단 농업기술 교육과 취업, 창업 지원이 확대됩니다. 또한 지역 농협에서는 영농지도사 같은 직무를 발굴해 농업고 졸업자 채용 기회를 늘리기로 했으며 농업고마다 1학교 1농협 상호 교류 협약을 체결해 학생 취업과 창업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5월 13일에서 15일까지 사흘간 제3회 지속가능 농업개발을 위한 글로벌 국제농업협력 포럼을 개최합니다. 농업 분야 개발 협력 사업을 논의하기 위한 이번 포럼에는 유엔 식량농업기구와 국제농업개발기금 등 다양한 국제기구에서 주요 인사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농식품부는 이번 포럼을 통해 주요 국제기구와 농업농촌 협력사업 추진 동향을 공유하고 지속 성장이 가능한 개발 협력사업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다음 달 14일까지 제2회 저탄소 농축산물 인증제 그림일기와 UCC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그림일기 부문은 유아와 초등학교 4학년생까지, 손수 제작물 부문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접수 방법 및 공모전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공모전 홈페이지와 공모전 사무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시중에서 유통 판매되고 있는 88개 노니 분말 환 제품을 수거해서 검사한 결과 금속성 이물 기준을 초과한 제품이 22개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식약처는 해당 제품들을 판매 중단시키고 회수 조치했으며 해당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에게는 판매 업체나 구입처에 반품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더불어 식약처는 노니 함유 제품에 대해서 허위 과장 광고한 온라인 쇼핑몰에 대해서도 점검해 196개 판매처를 적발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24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